안녕하세요. 개밥일기 가져왔습니다. 오늘은 계란찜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는 간단하지만 엔알씨 기준에 이상적으로 가깝게 구성을 했답니다. 계란찜은 잘만 이용하면 지방과 단백질 비율을 잘 잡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일반적으로 화식은 칼슘이 부족하기 때문에 영양제나 난각가루 등으로 꼭 채워주세요. 나머지 재료들도 계량 잘 해주고 계란찜 오픈! 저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렸고 젓가락으로 찔렀을 때 계란물이 안 묻어나오면 다 익은 거예요. 접시 위에 예쁘게 담아주고 약간의 칼슘 보충을 위해서 열빙어 부숴줄게요. 이따가 저녁에 칼슘제 보충해줄 거기 때문에 아침은 요 정도로 마무리할게요. 팬밀크 부어주고 음수량 채워줍니다. 유산균 대신 발효채소 올리고 먹이러 갈게요.
이거 이거. 먹어.